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터키통 아저씨 이철입니다. 자, 오늘은 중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중세는 글자 그대로 하면 중간시대라는 뜻인데요. 중간이라는 그 말 자체가 좀 애매하기는 하죠. 덜도 말고 더도 말고 중간만 해라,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중간이 어디를 가리키는지는 애매하죠. 중세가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지에 대해서는 뭐 학자들마다 뭐 설이 좀 많습니다. 그만큼 이 중간이라는 단어가 좀 애매하죠. 저는 통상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그 중간 시대의 그 시간 범위는 로마 제국이 멸망한 사백칠십육 년, 그러니까 오 세기죠. 오 세기에서 출발해서 오스만 제국이 콘스탄티노플을 정복한 천사백오십삼 년, 그러니까 십오 세기까지의 시간을 중세라고 하겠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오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의 천년의 그 기간을 우리는 보통 중세라고 합니다. 이 중세의 가장 특별한 특징 중 하나는 그 시대가 신앙의 시대였다는 겁니다. 종교의 시대, 교회의 시대, 기독교의 시대, 그 기간이 천년이었고요. 이 중세를 대표하는 그 문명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유럽을 기준으로 해서 서쪽에 서유럽 문명, 동쪽에 동로마 제국이라고 불리는 비잔틴 문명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슬람 문명이 이 중세에 태어났습니다. 서유럽 문명, 비잔티움 문명, 이슬람 문명, 이렇게 세 문명이 서로 버무려져서 만들어졌던 시대, 그것이 중세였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 중세에 서유럽, 비잔티움, 이슬람 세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겠는데요. 우선 중세가 신앙의 시대, 종교의 시대였다고 하니까 교회를 중심으로 서유럽 문명과 비잔티움 문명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중세는 종교의 시대, 기독교의 시대였는데요. 그 시대 사람들은 어떤 의심도 갖지 않고 기독교, 종교를 믿었습니다. 종교가 규정해주는 모든 설명들이 과학에도 영향을 미치고 예술에까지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시대가 바로 중세였습니다. 좀 더 알기 쉽게 표현하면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요람에서 무덤에 갈 때까지 오직 종교에 그리고 교회에 의지하며 살던 그 시대가 중세였습니다. 자, 이 중세 시대의 교회는 어땠는지 먼저 서유럽 쪽으로 눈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로마가 사백칠십육 년에 이제 게르만족에 의해서 멸망을 저기 하게 되죠. 이 게르만족은 야만족이었고요. 라인강과 도나우강 이제 북쪽에 살던 사람들이었는데 점차 로마 제국의 그 영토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역사에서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이라고 하는데 대이동을 촉발했던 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흉노족의 한 일파인 훈족이 쳐들어오면서 그 게르만족들이 이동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게르만족은 뭐 민족이 여러 가지가 있죠. 고트족이다, 반달족이다, 프랑크족이다, 롬바르드족이다 등등등 많은데, 갑자기 동쪽에서 들어오는 그 훈족이 한 무리의 게르만족을 뒤에서 치고 들어오니까 연쇄작용으로 A라는 게르만족은 B를 치게 되고 B는 또 C를 치게 되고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자, 이걸 역사에서는 게르만족의 대이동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대이동이었는지 아니면 게르만족의 그 로마 침략이었는지에 대해서는 또 논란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서유럽을 만든 주인공은 바로 이 게르만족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유럽을 침략했다기보다는 아마 대이동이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말로 역사를 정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여하튼 게르만족에 의해서 로마가 사백칠십육 년에 이렇게 멸망을 하는데요. 이미 사 세기 초에 이제 기독교를 로마 제국이 받아들였습니다. 로마 제국이 이제 멸망을 하자 그 자리에 이제 많은 게르만족이 이제 들어서는데요. 이 게르만족들은 거의 다 문맹이었습니다. 자, 로마 제국은 멸망했지만 이제 교회는 이제 살아남아서 이 게르만족들을 이제 문명화시키는 사회기관이 되었습니다. 이제 기독교는 야만족을 길들이기 위해서는 아주 좋은 수단이 되었습니다. 절대신이라는 초자연적인 권력을 내세워서 사회적, 윤리적인 그 기반을 쉽게 만들 수 있었죠. 서유럽에서는 사백칠십육 년에 로마 제국이 망하면서 이전에 있던 로마 제국의 황제는 이제 없어졌는데요. 그로부터 약 삼백삼십여 년이 지난 이제 팔백 년에 이르러서 로마 교회의 교황이 프랑크 왕국의 카를 대제에게 황제의 관을 씌워줬습니다. 이제 서유럽에도 이제 로마 제국에서 있었던 그 황제가 다시 태어나게 됐습니다. 이미 동쪽의 동로마 제국의 비잔티움에서도 황제가 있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을 계승한 비잔티움에 맞서 이제 서유럽도 당당한 황제를 이제 만들어낸 것입니다. 중세 서유럽에서의 예술은 성서와 관련된 예술입니다. 즉 성경을 필사본으로 이렇게 만들어내고 또 성서와 관련된 그 내용을 그림으로 그려내는 이런 예술이 발전을 했고요. 거의 종교 예술이었죠. 그리고 건축은 이제 게르만족 왕국이 들어서면서 자기네들도 이제 로마의 그 후예라는 그런 의미에서 로마인들이 만들었던 그 방식으로 건축하자, 로마네스크라는 건축 양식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를 넘어서 이제 중세 서유럽 문명을 대표하는 건축 양식이 바로 고딕 양식이었습니다. 하느님이 있는 그 천상의 세계와 가장 가깝게 갈 수 있도록 그 교회, 성당이라고도 하죠. 그 성당 건물을 아주 웅장하고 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고딕 양식은 이게 첨탑이 있는 건축 양식인데요. 교회 내부는 웅장하게 넓게, 그리고 거룩함과 신성함은 교회 건축물의 그 높이를 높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빛이었습니다. 빛은 기독교에서 아주 중요한 상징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스스로를 세상의 빛이라고 했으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존재를 그 신비스럽게 상징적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빛의 효과를 이용하면 된다는 것을 중세 사람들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중세 사람들은 스테인드 글래스를 통해서 들어오는 그 빛이 아주 신비스러운 교회 내부를 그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낸 것입니다. 그리고 중세는 이제 정말 그야말로 그 성서의 시대, 이제 기독교의 시대였는데 그 교회 역사 차원에서 신학 차원에서 중요한 것은 이 기독교 교리를 어떻게 설명하는가였습니다. 이 기독교는 유대교에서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구세주다 해서 이렇게 시작한 것이 기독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 예수가 어떻게 하나님이 될 수 있는가? 또 예수로 인해서 이제 삼위일체라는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이 세 가지의 그 위격이 똑같이 하느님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실 방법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일신 하나님은 하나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인 그 예수가 또 하나님일 수 있으며 어떻게 성령이 또, 또 하나님이 될 수 있는가? 일명하여 삼위일체, 세 가지 위격이 한 가지 몸이다, 이런 뜻이죠. 이 교리를 정립하는데 기독교는 이천 년 이상의 논쟁을 거듭해왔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중세시대는 인간의 호기심이 참 죄가 되는 시대였는데요. 십오 세기에 인본주의가 생기면서 지금까지 중세시대에 있었던 하나님의 절대적 권리가 박탈되었습니다. 기독교를 승인했던 로마 제국은 멸망했지만은 기독교의 중심 교회는 그대로 살아남아서 이제 게르만족을 문명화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교회다. 그리고 초기 기독교 시대에는 기독교 교리를 그 만들어내는데 플라톤의 이상주의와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현실주의 그 철학을 차용해서 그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하려는 그 신학적인 그 연구가 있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비잔티움 제국 보겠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의 시작은 서쪽에 있던 이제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면서 오늘날 튀르키예의 이스탄불을 수도로 했던 비잔티움 제국, 동쪽에 있었다 해서 동로마 제국이라고 불리는 그 비잔티움 제국이 이제 로마 제국을 계승을 합니다. 그 당시 이스탄불은 이제 콘스탄티노폴리스, 이건 그리스어고요. 영어로는 콘스탄티노플이라고 하는데, 이 콘스탄티노폴리스 또는 콘스탄티노플 이 도시를 건설한 사람은 콘스탄티누스 대제였습니다. 그리고 이 비잔티움 제국이 로마 제국이 멸망한 후에 삼백삼십 년부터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그러니까 또 천 년을 중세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중세는 신앙시대, 교회시대라고 하는데 비잔티움은 이에 딱 맞는 아주 상징적인 제국이었죠. 오직 기독교 신앙으로 사람들이 살아갔던 그 제국이 천년의 역사를 가진 비잔티움 제국이었는데요. 비잔티움 제국은 기독교 역사상 아주 중요하고 상징적인 교회 건축물을 오늘날 튀르키예의 이스탄불에 남겨놓았습니다. 이름하여 성소피아 교회. 이를 건축한 그 황제는 유스티니아누스 일 세, 유스티니아누스 대제 하니까 머리가 지끈거리는 분이 계시죠. 근데 이런 황제는 너무 유명한 황제이기 때문에 알아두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콘스탄티노폴리스 도시를 만든 황제는 콘스탄티누스 대제였고, 교회 건축물을 만든 황제는 유스티니아누스 일 세였는데, 성소피아 교회는요, 비잔티움 시대의 그 모든 건축과 예술을 설명하는 하나의 좋은 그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건축적으로는 이 거대한 그 돔 건축물을 만들어냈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 또 교회 안으로 들어가면 역시 중세 종교 시대를 그 상징하듯이 성서의 장면 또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모 마리아를 그린 그 모자이크가 있는 곳이 바로 성소피아 교회입니다. 서유럽 쪽에서는 교회 건축물이 이게 고딕 형식으로 이게 하늘을 차고 올라가는 그런 첨탑 모형의 그 고딕 건축물이 유행을 했다면, 이쪽 비잔티움 제국에서는 그런 첨탑이 아닌 이 돔 형식의 교회 건축물이 성행했습니다. 즉 돔 형식은 하늘을 상징했고 여기에도 빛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돔 안에 그 작은 그 창으로부터 들어오는 그 빛이 말이죠, 실내에 들어와서 실내 그 어두운 장면을 아주 신비스러운 공간으로 연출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비잔티움 시대 교회 건축물은 이제 이스탄불에 있는 성소피아 교회뿐만 아니라 이탈리아 라벤나에 있는 이제 성당, 그리고 비잔티움의 영향을 받아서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에 있는 그 성당들도 다 비잔티움 시대에 영향을 받은 그런 교회 건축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콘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이콘, 성상화를 이렇게 그리는 작은 그림인데요. 저도 이콘이라는 말을 이제 소련 연방이 해체된 후인 천구백구십 년대 정도에 저도 저는 처음으로 이제 이콘이라는 말을 들었는데요. 비잔티움 제국에서는 이콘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서유럽에서도 좀 마찬가지였는데 중세시대 그 당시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문맹이었기 때문에 글을 못 읽으니까 이런 이콘을 통해서, 이런 성상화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교리를 이제 설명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 여기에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자, 아까 서유럽에서도 이제 교회가 있었다고 말씀드렸고, 동로마 쪽인 비잔티움에서도 교회가 있는데 이 두 개 교회 사이에서 이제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처음에는 기독교라는 큰 지붕 아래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로마 제국이 두 개로 갈라지면서 한쪽은 서유럽이 되었고 또 다른 한쪽은 비잔티움, 동로마 제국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서쪽의 교회에서는 라틴어를 계속 썼습니다. 라틴어를. 동쪽에서는 라틴어를 쓰다가 어느 황제가 우리의 공용어는 라틴어가 아니고 이제 그리스어다. 그래서 모든 것을 지금까지 써왔던 라틴어를 다 그리스어로 저기 바꾸게 됩니다. 왜냐하면 로마 제국이 그 수도를 이제 로마에서 이제 콘스탄티노플로 이렇게 바꾸긴 했습니다만은 원래 살고 있던 사람들은 사실은 그리스인들이었죠. 그래서 비잔티움 내부에 로마인보다는 그리스인 사람들이 사실은 많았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같은 기독교 정신으로 같이 시작을 했는데 한쪽은 라틴어를 사용하고 한쪽을 그리스어를 사용하면서 이 언어의 차이로 인해서 점차 거리가 생기게 되었는데, 삼위일체 그 논쟁 중에 이제 성령이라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좀 더 길게 설명하면 또 머리가 또 지끈해지니까요. 아, 이 부분은 생략하고, 일단 삼위일체 중에 이제 성령이라는 부분 가지고 이제 두 교회가 대립을 하게 되는데, 작은 갈등들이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어느 날 폭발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서로 이제 분리해야 되겠다. 이제 이혼하자. 그래서 천오십사 년에 두 교회가 이제 갈라집니다. 그래서 비잔티움에 있던 교회를 우리가 동방정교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로마에 있던 그 교회를 이제 가톨릭 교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이 동방정교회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낯설 건데요. 기독교 시대였던 그 중세 시대에 이 로마 제국이 두 개로 갈라지면서 교회도 이제 두 개로 이 갈라지게 되니까 동쪽에 있던 교회는 이제 동방정교회다, 동쪽에 있는 정교회다라는 그런 이름으로 불렸고요. 서쪽은 가톨릭 교회다, 이렇게 불리게 되었습니다. 즉 이제 비잔티움을 중심으로 한 동방정교회가 이제 생기게 되었고, 서쪽에 로마를 중심으로 하는 로마 가톨릭이 이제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기독교가 이제 두 개의 큰 우산으로 갈리게 된 겁니다. 동방정교회 그리고 로마 가톨릭. 근데 여기 이제 기독교에서는 이제 개신교가 생기는데, 개신교는 로마 가톨릭에서 약 천오백이십 년대 그 종교 개혁이 일어날 때 가톨릭 교회의 그 부패를 막 폭로하면서 이제 프로테스탄트, 이름하여 개신교가 생기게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마치 기독교가 가톨릭과 개신교가 있는 것으로 이해하기 쉬운데 사실은 여기에 동방정교회라는 그 또 독특한 교회가 또 있습니다. 이 동방정교회는 비잔티움이 멸망하니까 러시아 제국이 그 맹주 역할을 대신해서 동구권 그리고 코카서스의 나라들이 이런 동방정교의 그 영향 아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슬람 제국입니다. 이 중세시대에 이슬람이 또 등장한 것은 역사적으로 아주 재밌는 또 사건인데요. 이슬람이 등장한 시기는 이제 칠 세기 초인데, 그 당시 유럽 상황을 보면 나라의 모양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크고 작은 그런 나라들이 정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때가 바로 칠 세기였습니다. 근데 이슬람은 말이죠, 이 칠 세기 초에 아라비아 반도에서 등장을 하면서 아주 짧은 시기에 아랍 세계는 물론이고 아프리카까지 이 정복하고는 유럽 대륙으로 막 몰려드는 그런 기염을 토해내서 비잔틴 사람들은 물론이고 유럽 사람들을 정말 놀라게 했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또 칠 세기 또 비잔티움은 또 어떻습니까? 이 비잔티움이라는 나라를 최전성기로 그 만들었던 그 황제가 죽은 후에 비잔티움은 갑자기 하향 곡선으로 이제 추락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슬람이 등장하게 된 겁니다. 이슬람의 등장은 서유럽과 비잔티움 제국에 아주 절박한 위협이 되었는데요. 이슬람 제국은요, 이제 무하마드가 이슬람을 창시한 후에 네 명의 이제 칼리프가 무하마드가 만든 이슬람 공동체를 이제 승계한 후에 우마이야라는 왕조가 생겼고, 또 우마이야 왕조에 의해서 아바스 왕조가 탄생했는데요. 자, 이 아바스 왕조 시기에 이제 구 세기경에 알 마문이라는 이제 칼리프가 바이트 알 히크메, 즉 지혜의 집이라는 그런 학문 연구기관을 설립을 했습니다. 자, 왜 했느냐고요? 참 신기하게도 이 칼리프의 주도 아래 바그다드에 설립된 이 지혜의 집에서 그리스 고전을 모으고 번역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혜의 집에서 그리스 고전을 이 아랍인들이 수집을 하고 번역을 했다는 사실은 어떤 면에서 빛나게 보이냐면요. 자, 중세시대 비잔티움 제국은 그리스 로마의 그 전통을 이어받아서 세워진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뜻에 의해서 살아가는 중세 시대였기 때문에 그리스 고전은 무시하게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그리스 고전에 대해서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고대 그리스와 무관할 것 같은 이 아랍인들이 중세시대 비잔틴인들이 그 관심 두지 않았던, 그래서 창고에 이렇게 처박혔던 그 그리스 고전들을 찾아서 여기서 번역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랍어로 번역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 고전만 연구한 것이 아니라요, 페르시아어, 중국어, 인도로 됐던 그 이전의 모든 그 학문 분야의 그 연구서들을, 저서들을 모두 수집해서 아랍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참 이 작업이 이슬람 제국의 그 위대함을 하나 보여주는 아주 좋은 그 본보기가 되는데요. 이 지혜의 집에서의 그리스 고전의 그 번역 작업은 곧 이어서 있게 될 이슬람 과학혁명, 즉 의학, 지구과학, 철학, 수학, 논리학, 형이상학 등 모든 과학 분야에 걸쳐 혁혁한 그 성취를 이뤘던 이슬람 과학 문명 시대를 꽃피우고 했던 원동력이 된 것이 바로 이 지혜의 집에서의 번역 활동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슬람 제국을, 이슬람을 얘기할 때 이슬람은 한 손에 칼, 한 손에 꾸란이라는 것으로 폄훼하고 어, 무시를 했는데, 유럽의 그 중세시대에 이슬람이 탄생해서 이게 그리스 고전을 번역해서 이슬람 황금기를 그 이룩한 것은 정말 위대한 성취였습니다. 아랍인들이 그리스 고전을 번역하는 이 작업이 없었다면 서유럽에서 있었던 그 르네상스도 아마 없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자, 이 바그다드. 당시로 얘기하면 글로벌 지식의 총본산이 바로 중세시대의 바그다드였습니다. 모든 학문이 있었다면 바그다드에 있었고, 모든 지식이 있었다면 바로 바그다드에 있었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이 천이백오십팔 년에 이제 몽골 군대가 이 바그다드를 정복을 해서 완전히 폐허를 만들어 버립니다. 바그다드에 있던 도서관, 지혜의 집 이런 것들이 몽골군에 의해서 완전히 폐허가 돼서 바그다드에 있었던 그 학문 연구의 정신은 지금은 기록으로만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격가지를 조금 치면, 그 우마이야 왕조가 이제 아바스 가문에 의해서 이제 멸망을 할 때 그 가문의 한 사람이 현재 그 스페인의 그 이베리아 반도로 이제 도망을 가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왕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보통 후 우마이야 왕조다 이렇게 부르는데, 또는 코르도바 왕조다 이렇게 부르긴 하는데요. 거기에서도 이 아랍인들이 그리스 고전을 또 수집하고 번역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베리아 반도 스페인에서 아랍인들이 다 떠나고 난 후에 그들이 있던 곳에 가서 보니까 놀랍게도 그 그리스 고전 번역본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유럽 사람들이 거기에 몰려들어서 다시 이것을 아랍어에서 라틴어로 또 번역을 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지혜의 집, 그리고 이베리아 반도에서의 후 우마이야 왕조의 그 번역 작업, 이것은 뒤이은 서유럽의 르네상스가 일어나는 아주 좋은 기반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중세시대에 있었던 세 가지 문명, 서유럽 문명, 그 다음에 비잔틴 문명, 이슬람 문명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